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여러분. 자, 우리 밥을 먹을까요? 아, 아파라. 자, 다솔아 잘 먹을게.
얘는 갈비 기본, 항정살 갈비.
어제 나눠 먹으면 되지 뭐. 언니, 그죠? 볼터치가 그죠?
근데 실제로는 안 그런데 엄청
볼터치가,
왁하게 나오네. 얘라이? 안 되네. 그 악어가 안 들어있네. 악어가 없으면.
볼터치가, 날리는 관계로, 너무 진한 관계로 좀 얼굴을 좀 날려야 되겠어요. 인민 배우 느낌이라고? 볼터치가?
<laughs>
<laughs> 인민 배우 느낌이래, 씨발, 재훈이가. 됐다. 예, 다 날려갔네요. 아, 오늘 카메라가 좀 이상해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먹읍시다.
응.
자, 여러분, 오늘 먹방은,
정다솔님이 보내주신 덮밥밥이라는 곳에서 왔어요.
오늘 스카프까지 매서 더 그래 보이죠? 그래요. 그럴 수 있겠어요. 미안합니다. 아, 아프리카 TV 안 켰구나. 어머, 미친년인가 봐. 아프리카 TV 켰는데 이게 키면서 이게 이렇게 뭐 하나가 딱 걸리거든요. 그거를 확인 눌렀어야 되는데. <gasps> 어머, 미안해요.
<laughs> 이게 뭐야?
죄송합니다. 어머, 아프리카 친구들 미안해요. 나 아프리카 버리고 그러는 사람 아닌 거 알죠? 미안해요. 언니 바빠 보이네요 오늘. 안 바빠요. 안 바쁜데 오늘 뭐 잠을 좀 많이 못 잤어. 한 2시간밖에 못 잤어요.
피곤하겠다.
아, 옛날 영상 보면서 웃고 있다고? 잘 먹겠습니다.
오이 아줌마, 추자 누나 안녕하세요. 드시고 싶은 거 보내드릴게요. 오늘 오이 많이 갈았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포나 좀 보내. 어머, 나 지금 뭐라 그랬어요?
오이 아줌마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10분나 보내.
추자 누나 안녕하세요. 드시고 싶은 거 보내드릴게요. 오늘 오이 많이 갈았어요. 어제 빙수는 영 인기가 없던데.
나 뭐 바라는 사람 아니야. 보내려면 지포 보내, 지포. 쓸데없는 거 보내지 말고, 지포 이런 거 보내야죠. 맛있다.
맛있는걸?
민팔공님 유튜브 블랙이에요? 아니, 어차피 보낼 거면 지포 보내라는 거지. 나 바라는 사람 아니야. 팥빙수 말고 지포 보내, 지포. 안녕하세요, 장추자예요. <laughs> 아니, 단발 이거 한 3일 정도 이쁘고 개씹이에요. 그래서 나 월요일날 머리 붙이러 갈 거예요. 아이라이너 오늘 속으로 그래서 그래.
맛있다.
응, 그래. 민팔공님은 유튜브 우리 그 애청자인데 먹었다고 블랙을? 혹시 유튜브 아이디가 뭐예요? 추자 조커 이런 거 아니죠? <laughs> 와, 그런 건 반전이겠다. 추자 조커, 씨발 추자년, 뭐 그런 거 아니죠?
추사 새끼 뭐 이런 거?
아, 똑같아. 어머, 똑같다고? 내가 한번 찾아볼게요. 밥 먹고.
누르려다 누가 잘못 눌렀나 보다.
뭔가 이게 훨씬 맛있는 느낌 아니에요?
그래도 맛있어.
그래? 먹어. 진짜 못해. 진짜 경멸하고 있어 지금 나.
맛있어.
사실 어제 집에 밥 먹고, 밥 시켜갖고 시켰는데 너무 매워갖고 얼마 먹지도 못했는데.
비벼 먹는 거야?
응?
다 먹고? 아, 비벼 먹는 거래. 이렇게, 비벼 먹는 거구나. 비벼요, 언니, 이것도.
차크에 이렇게 먹.
그럼 이거는 비빔밥이니까 이렇게 떠먹어, 그럼.
내 쪽에 들어가면 다 비벼질 거예요.
아, 이 비벼 먹는 거구나. 아, 어쩐지 뭐 앞뒤 하나도 안 맞더라.
이나리님 슈퍼채팅 5만원 감사합니다.
헉, 나린아, 오늘 요새 왜 그래?
우리 장추자짱 누가 뭐래도.
응?
나린 언니 고마워요.
나린이 오늘 돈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니야?
맛있어. 어머, 다시 다 국물 뒤집어줘. 비비니까 훨씬 맛있다.
응?
먹어봐봐. 비비니까 뭐 존맛탱 물인데? 응?
음식 해야죠? 글쎄요.
뭐야?
스카프 어디 거예요?
스카프야, 스카프예요, 그냥 스카프.
아, 쇼하는구나.
추자부터 봐봐. 창밖에. 아, 씨발놈 밥 먹는데 진짜 개새끼.
아우,
저 봐봐. 추자부터 밥 먹는데 하는 거 봐봐. 생각해보니까 좀 이따 남자를 박타야 되는데 콩나물 처먹었대. 그런 얘기를 왜 하는 거예요?
아우. 꼭 생긴 것처럼 놀아요.
너 쟤 봤어?
아니요. 근데 뭔가 박살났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저게 무슨 뜻인지 몰라? 게이잖아. 밥 먹고 얘기해줄게. 오바트라서 얘기 못하겠다. 우불 끝났어요?
오늘 마지막 회예요. 했나? 했다. 11시네.
하고 있는 거야?
아니, 끝났을걸요? 마지막 회? 아까 겁나 슬펐다면서 그러시던데. 말만.
눈물 2리터나 뺐대? 꺼진 게 아니라 붓기가 여기는 좀 빨리 빠졌고 여기는 좀 안 빠졌어요. 무슨 병원은? 어디 병원 말하는 거야?
이마병원.
아, 좀 있으면 채팅으로 다 알려줄걸요. 나 너무 잘 먹는다, 그죠?
아, 이게 더 맛있다 하지 않았어?
이렇게 비비니까 너무 맛있는데?
목포 하당에 옛날에 지금 가게죠.
맛있다.
왜요?
꼈어.
어? 지금 38에 안면 윤곽하면, 어머 나린 언니 고마워요. 진짜 2만원 고마워요. 오늘 돈 다 쓰고 가는 거 아니에요?
이나리님 슈퍼채팅 2만원 감사합니다. 언니 좋아.
38에 하면 내가 그때 나이쯤에 턱을 한번 깎은 적이 있었거든. 그때 회복력도 좀 떨어지고 좀 처졌던 것 같아요.
콩나물 새끼가 이빨에 아주 제대로 들어갔네.
신수빈님 환영합니다.
쌍수? 몰라요.
제니퍼가 오른쪽 이상해 그랬는데 오른쪽이 나예요 너예요?
나.
뭐가 이상하다는 거야?
오른쪽 나.
얘가 이상하다는 거야? 알기 같은 놈다 씨발놈이 진짜.
제니퍼 허들에 많이 보던 사람이었는데?
친해서 드립한 거예요?
몰라요. 나 안 친한데? 친분 1도 없는 것 같은데. 많이 그냥 본 것 같은데, 제니퍼 허들에.
박지? 박지가 뭐야? 치아도 흔들릴 수 있겠다.
윤곽했니? 진짜?
나이 들어서 윤곽하면 치아.
나 한 번 더 하고 싶을 생각이었는데.
뭐라는 거야? 뭘 한 번 더 한다고? 윤곽을?
음.
나도 몰라. 제니퍼 허드레 난 누군지 몰라요. 이미 블랙 먹었지 않았을까? 그죠? 이미 먹었죠, 블랙.
어,
뭐라? 그냥 잠수 탈 예정이에요. 잠수 탈 예정입니다. 근데 갑이? 갑이 안 나와요?
음. 양학했어요, 왜요? <laughs> 했을 수도 있지요. 잘 먹었다. 배부르다.
맛있어.
안 비벼서 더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너무 많이 먹었어요, 나.